정규분포로 따른다는 게 수명이야. 공장에서 전체가 모집단이 100개를 이미 추출했다는 게 얘가 표본이야. 그래서 얘는 정규분포 수명은 모집단. X라고 하는 집합이 예를 들면 공장의 전체 집단이 10만 개가 있다 쳐보자. 그들 중에서 나는 N이 100인 걸 뽑았어. 그럼 이게 나올 수 있는 게 X 바가 100분의 X1부터 X100까지 뽑을 거야. 이거의 전체 개수는 10만 개잖아. 그걸 100번 뽑았지. 10만 개씩 100번 곱해야 돼. 근데 그거의 확률은 달라지겠지. 그래서 설명하려고 내가 여기 있는 원소를 내가 뭔지 모르니까 A1부터 A10만 할 수 있지. 10만 개 있으니까 라벨을 1부터 10만 개 붙인 거야. 그러면 X1이 될 수 있는 게 A1부터 A10만까지 뽑을 수 있지. 두 번째 뽑을 때도 순서가 다시 넣을 거니까 가져가기를 복원 추출이기 때문에 A1부터 A10만까지 뽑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100번 뽑은 거야. 100번째도 A1부터 A10만 뽑을 수 있지. 이렇게 해야 이해가 되는 거야. 10만 개씩 100번 뽑을 수 있지. 표본의 경우의 수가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 표본을 다 조사하는 거는 미친 짓인 거야. 원래는 표본이 더 많아지는데 미친 짓을 안 할 거라고. 그러면 뭐 해야 되냐면 이 전체를 하지 않고 표본을 한 번만 한다니까. 통계를 한 번 뽑아서 전체를 추측하는 게 목적이야. 이렇게 다 100번을 뽑을 건데 A1만 100번을 뽑을 수도 있고 같은 게 100번 나올 수도 있고 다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지. 그래서 뭐가 나올지 몰라. 한 번만 뽑았기 때문에. 그래서 확률인 거야. 뽑아서 조사했더니 이 평균과 표준편차가 나왔을 때 이 말은 뭐냐면 한 번 뽑았을 때 평균인 거야. X1, X2, X100까지 뽑았을 때 한 번이야. 100번 순서대로 시행 한 번 했을 때 X1부터 100번 순서지. 한 번 시행에 100번 나온 거야. 나누기 100을 하겠죠? 그게 1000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게 A1인지 A10만인지 몰라. 그래서 쪼르륵 해서 이렇게 나누기 100을 했을 때 X바가 돼. 근데 이게 한 번 시행이기 때문에 이 X바에도 순서를 붙일 수 있는 게 X바가 1번부터 몇만 개 있다? 10만 개 곱하기 100번 뽑았지. 그래서 여기서 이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시행했을 때의 개수는 100개야. 근데 평균의 개수는 훨씬 많다고. 왜냐면 10만 개씩 100번 뽑았지. 그러니까 이거를 뽑았을 때의 전체 개수가 이 모집단보다 많다고. 전체 개수가, 얘 전체가 몇 개야? 10만 개야. 전체랑 비교해보면 얘가 훨씬 많을 거야. 얘는 10만 개야.
근데 얘는 몇 번 뽑았다? 10만 개씩? 내가 100번 뽑았지. 곱하기지. 10만 거. 얘는 10만에 100번 곱한 지수 형태고. 한 번 곱했냐? 100번 곱했냐? 헷갈리면 안 되는 게 한 번 시행에서는 얘를 100개인 거야. 그게 지금 문제에서 한 준 거야. X 바가 내가 몇 개 있다? 10만에 100번이 몇 개야? 이걸 내가 치환해서 K를 하죠. K를 할게. K가 있으니까 이 X 바가 1부터 K번까지 있겠지. 이 X는 A1부터 A 10만까지 있을 거라고. 그럼 내가 여기 나온 값을 나는 A가 있으니까 난 B라 해볼까? B1부터 K에서 K번째까지 있지. 원소가 A야. 원소가 B라고. 그러니까 X바의 원소가 B1부터 BK까지 있을 거라고. 이 부분이 원소야. 그래서 내가 헷갈리면 안 되니까 원소의 개수야. 얘는 원소가 한 개씩밖에 없으니까 원소 개수랑 전체 집합의 개수랑 같을 거야. 근데 이건 표본은 달라져. 전체 개수는 K개인데 원소 개수는 달라지겠지. 이게 중복될 거니까. 이 X바가 한 번 뽑았다는 것은 이 중에 B1부터 BK 중에 하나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 번 시행했다는 것은 원소 하나만 얘기해. B1부터 B의 K 중에 한 개만 얘기한 거야. 그 한 개가 얘예요. X바가 이게 뭔지 몰라. 근데 이게 내가 이런 B1이라 할게. B값이야. 이 전체는 X바라고 한다고. X바는 B1부터 BK까지 전부를 얘기하고 얘는 B 한 개만 얘기한 거야. 이 X라고 하는 것은 A1부터 A10만까지 전체 합 나누기 10만이겠지. A1부터 또로로 한 번씩 뽑았으니까 나누기 10만이겠지. 이게 M이야. 그럼 EX 바는 뭘까? B1부터 BK까지지. 얘는 B로 원소 B에 K가 있지. 여기 K 나누겠지. 했더니 얘가 뭐 나온다? M이라는 걸 우리는 알려져 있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이 M과 이건 다른 거야. 얘는 B 한 개야. 얘는 B 전체를 평균한 거야. 그러니까 EX 바는 B 전체의 평균이고 얘는 B 한 개야. 표본 평균은 B를 얘기해. 표본 평균의 평균은 B의 평균이야. 그러니까 B를 얘기하냐 B의 전체를 얘기하냐를 구별해야 돼. 얘는 B 한 개야. 얘는 B 전체 평균이야. X의 M의 제곱의 이거의 기대값이야. 근데 우리는 알고 있지. 정식은 저 정식대로 안 하고 공식을 쓰는 게 너무 많지. 10만 개 더 언제 할래?
이 10만 개가 아니고 얘는 10만 개잖아. 10만 개의 100제곱인 걸 K개를 해야 돼. 제곱에다가 E X bar 전체의 제곱인데 얘가 이미 M인 거 알고 있으니까 할 필요 없지. 그래서 얘는 결국은 E X bar 제곱에다가 M 제곱이 된다고. 이게 M이랑 같은 거 아닐까. 그래서 M 제곱 빼는 건 똑같을 것이고 X제곱과 X bar 제곱인 걸 구해야 돼. 10만 개 계산하면 되고 A 소문자 A1부터 A 10만까지 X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X제곱도 마찬가지 그만큼 있겠지. X제곱도 A1의 제곱이겠지. 얘는 A 10만의 제곱이겠지. 그럼 X bar의 제곱 B1의 제곱이겠지. B의 K의 제곱이겠지. 이걸 다 해야 돼. X제곱이 이거 한 개에 대한 거야. VX바를 못 보는 이유가 하나만 물어보는 거야. 지금 X바가 B1을 준 거야. 표준 편차가 50이라 했지. 그건 S야. 그럼 얘를 구하면 뭐다? 1000 줬지. 그럼 1000 아니까 여기서 X1부터 X100까지 100개지. X부터 X1부터 100까지 편차가 있겠지. 이것들의 평균이 B1000이잖아. 이 1000에서 X1을 빼고 1000에서 X2에서 1000을 빼고 그게 정의잖아. S가 원래 정확한 뜻은 아니지만 책에서 증명돼 있지. 왜 n 빼기라는지는 몰라도 돼. 그 S제곱의 기대값이 VX랑 관련된 거 딱 만들려고 하는 거야. 화면에 비교한 거야. n분의 1 곱하기 x1에 EX1은 뭐야? 그래서 x바는 1000이지. 돼 있지, x바? 여기 제곱 돼 있지? x2에 빼기 x바 돼 있지? 제곱 돼 있지? x100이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x1은 뭔지 모르겠지? 뺐어. x바는 1000이야. 100개 뽑았잖아. 100번. 이거 자체의 평균이 x바지. 그러니까 m 대신 얘가 쓰는 거야. 그래서. 이거야. 그럼 n이 지금 몇 개? 100개 뽑았으면 99분의 1 곱하기 블라 블라지. x1에 100. 그리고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되는 걸 물어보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건 그냥 개념인 거고, 이걸로 물어보지 않아. 대학교 과정은 넘어가는 거. 그냥 고등학교 과정은. 그래서 이렇게 안 풀어봐. 모집단이고 100개를 뽑았더니 한 개를 뽑은 거. 뭐가? 표본 한 개. 시행을 한 번 한 거야. 100개짜리 표본이야. 표본이라는 건 덩어리야. 덩어리를 K개 중에서 하나만 지금 그 한 개의 표준 편차는 S를 쓰기로 한 거야. 그래서 얘는 S야.
얘는 x bar 한 개야. 그래서 B1의 x bar, B1의 표준편차는 S야. 원래라면 모 집단의 표준편차 시그마를 알아야 하지만 모를 수밖에 없잖아. 우리가 전체를 모를 때 조사하는 거니까. 이 시그마를 안 줄 때 아마 모집단의 표준편차 시그마를 모를 때는 n이 크면 시그마 대신 s를 이용한다. 즉 시그마랑 를 구할 때 모를 때 s라고 쓴다고. 그래서 시그마 대신 s를 대입한 요걸 기억하는데, 여기서 정리해야 될 거는 n이 크다는 게 무슨 뜻이냐. n이 충분히 크면은 n이 책에는 30도 있고 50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n이 100 이상을 줘. 100 이상이라는 게 통계에서 n이 크다는 것은 100 이상이지. 요거 기억해. 요거를 기억해. 요거는 외워놔야 돼. 얘는 소문자 한 개가 한마디로 내가 원소를 했지. 대문자 X바는 전체야. 집합이야. 전체 집합 중에 한 개는 원소야. 전체 집합이 아니고 원소 하나를 물어보고, 지금 시행 한 번 할 때 표본 1 때는 X고 소문자 X, 지금 준 게 그것의 표본 평균이니까 1000 준 거야. 그리고 X가 50을 준 거야. 지금 한 개짜리. 그래서 생략을 한 게 한 개만 뽑았다 원소는 뜻하는 게 시행 한 번 했을 때 표본을 얘기해. 그때는 소문자 X 다 한 개니까 이게 내가 말한 B1 한 개야. 대문자 X1이 여기서는 100개가 있을 것이고 그 나누기 100을 한 건데 이걸 X바가 여러 개 있어. 그 설명을 B1부터 B100개를 뽑을 때가 있을 것이야. 내가 그걸 설명하려고 이 전체가 B1부터 B의 K개가 전체야. K개 있을 때 그 중에 하나만 뽑은 건데 그 하나 뽑았던 전체 결론만 준다. 어차피 이걸 계산하는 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 의미만 아는 건데, 전체 물을 때는 기대값으로 물어보고 이거 물어볼 때는 다 E의 X bar 하고 VX bar를 물어볼 거야. M이고 이때는 n분의 시그마 제곱을 쓰겠다는 게 전체를 물어볼 테고, 이때는 앞에 뭔 것부터 전체의 기대값, 전체의 분산, 전체를 물을 때 E랑 9가 V가 붙고 하나만 할 때 소문자 쓸 것이고 소문자 쓰는 것은 B1 하나만 있는 거야. 대문자 쓸 때는 전체를 물어본 것이고 소문자 쓸 때는 하나만 물어본 거야. 전체 물어볼 때는 B1부터 BK까지의 평균과 분산이고 하나 물을 때는 소문자에서 그거에 대해서 묻고 그때의 표준편차가 S를 쓴다고. 요걸 딱 기억해. 두 개 구별해서 제일 끝에는 이걸 물어보는 거야. 이거 한 개짜리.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앞에는 전체였던 거 한 개짜리야.
요게 전체랑 관련된 녹색이 전체 맞는 거. 요 파트는 이 나머지. 그래서 나머지 부분이 지금 나온 거고, 녹색 부분이 앞에서 물어보는 전체에 대한 거야. 요거 구별해야지 안 헷갈릴 거야.